안녕하세요, 컴수리존입니다. 어제 저희가 이제 그 네트워크 작업을 하면서 프린터를 저희가 손을 제대로 못 봤었나 봐요. 그때 프린터는 생각도 안 하고 있었는데 이게 네트워크가 엉망이 돼 가지고 저희가 방문을 드렸어요. 그런데 이제 그 중에 컴퓨터 한 대가 자꾸 인터넷이 연결이 안 돼 가지고 그것도 이제 같이 확인을 했어요. 그런데 네트워크는 이제 추후에 뭐 보면 되겠지만 인터넷이 계속 안 돼요. 랜카드 뭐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이 상태로는 알 수가 없겠죠. 우선 컴퓨터 내부를 봤는데 보시는 것처럼 그렇게 특별하게 고장날 확률은 없어요. 더군다나 만약에 랜카드가 고장이라고 해도 여기는 이제 신형 랜카드가 들어가요. 저희가 신형 랜카드는 슬림형밖에 없어 가지고 이제 그것도 문제가 될 것 같았는데요. 우선은 전체적인 하드웨어는 관리도 잘 돼 있고 상태는 괜찮은 상태였어요. 컴퓨터 수리는 장비가 중요해요. 아무리 허접한 장비라고 해도 이런 경우 뭐 저희가 가상으로 들어가서 테스트를 할 수가 있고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런데 랜카드가 고장인지 아닌지 제대로 확인을 하려면 USB 랜카드를 바로 장착해 보면 알겠죠. 가상으로 들어가도 시간 걸리고 포맷을 한다고 해도 시간이 걸려요. 그렇다고 진짜 고장이면 해결 방법은 없죠. 그래서 그런 작업을 하기 전에 먼저 이제 USB 랜카드를 한번 장착을 해서 연결을 해봤어요. 그런데 바로 이렇게 잘 되는 거예요. 그러면 랜카드 고장이 확실하다는 거겠죠? 아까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거는 이제 PCI 슬롯이 여유분이 없어요. 그래서 어차피 신형을 해야 되는데 신형은 저희가 가지고 있는 재고가 없어 가지고 어쩔 수 없이 제가 테스트용으로 쓰는 USB 랜카드를 제공을 해드렸는데요. 우선은 뭐 그래서 컴퓨터 수리는 장비가 중요하다는 말이 이런 경우 없어요. 어떤 상황이든 부품이나 장비만 제대로 구비를 하고 있으면 가장 빨리 해결을 할 수가 있어요. 어제 네트워크를 작업을 해서 이제 저희가 거의 원가에 제공을 해드리고 마무리를 했는데요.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드리는 거예요. 뭐 다소 불편한 점이 있을 수도 있는데 뭐 상관없죠. 대신 이제 PCI에서 제공해 줬던 거를 이렇게 USB로 제공해 준다는 것만 다를 뿐이에요. 뭐 속도나 이런 쪽에서는 거의 영향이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가장 큰 문제는 저희가 어제 네트워크 구성에서 이제 공유기가 있던 목적이 프린터 서버 때문이었어요. 그런데 제가 인터넷만 확인을 하고 이 프린터 서버는 확인을 못했어요. 전체적으로 이제 공유기 세팅해서 바꿔줘야 했는데 제가 그거를 깜빡 잊어가지고, 그리고 신도리코 이 복합기 자체가 삼성이나 이런 데와 틀려요. 삼성 같은 경우는 공유기가 변경이 되더라도 알아서 자동으로 잡아주는데요. 이 신도리코는 공유기 포트 주소를 이렇게 작성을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공유기를 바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바꿔주는 단계에서 한동안 또 전체적인 컴퓨터가 인터넷이 안 되는 경우도 있었는데, 대부분 재부팅을 하면 해결이 되는 경우고요. 네트워크 작업을 할 때 이제 이 부분은 저희 실수인데, 네트워크 프린터도 복합기도 확인을 해주는 게 좋아요. 우선은 현장에서 모두 다 해결해 드렸어요.